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대부분 알고 있는 꽈리고추찜이 아닌 한 가지를 추가해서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꽈리고추찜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꽈리고추 삼백이십 그램은 꼭지를 똑똑 떼어낸 후 깨끗이 두세 번 씻어서 준비할게요. 큰 것은 반으로 잘라주고 작은 사이즈는 그대로 사용합니다. 같이 쪄줄 씹는 식감이 일 등인 새송이 버섯은 두 개 백오십 그램을 준비했는데요. 작은 것은 이 등분, 큰 것은 삼 등분으로 자른 뒤 적당히 얇은 크기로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. 버섯은 느타리나 다른 버섯으로 대체를 해도 됩니다. 볼 밑면에 밀가루, 부침가루, 튀김가루 다 좋습니다. 한 스푼 골고루 뿌려두고 썰어둔 꽈리고추와 새송이 버섯을 모두 넣어주세요. 밀가루 두 스푼에서 세 스푼을 더 넣은 후 재료에 가루옷이 잘 입혀지게 섞어주세요. 냄비에 물을 붓고 찜기를 올린 후 가루 묻힌 재료를 넣어주세요. 가스불을 켜고 쪄주는데요. 제 경험상 시간이 조금 덜 쪄지면 설익으면서 매운맛이 많이 나고 초과로 더 쪄지면 고추가 흐물흐물 물러져서 무침을 했을 때 죽탱이가 될 수 있습니다. 가스불이 열일하는 동안 같이 들어가는 재료 손질을 해볼게요. 중파 흰 부분으로 한 대는 반으로 가른 뒤 얇게 썰어 놓아 주세요. 십삼 분 정도 쪄지면 마치맞게 쪄지는데요. 무칠 볼에 옮겨 담고 잠시 식게 두실게요. 무침 양념을 만들어 봅니다. 진간장 네 스푼을 넣고 살짝 단맛나게 설탕 이분의 일 스푼, 새콤달콤한 매실청 두 스푼도 넣고 칼칼하게 고춧가루 세 스푼, 잘게 썰어둔 파도 넣고 다진 마늘도 한 스푼 넣어서 양념이 골고루 섞이게 비벼주세요. 찐 꽈리고추와 버섯이 담긴 볼에 양념을 모두 넣고 조물조물 살살 묻혀주세요. 여기에 고소한 참기름 한 스푼 정도 넣고 조물조물 하다가 통깨 솔솔솔 뿌려주고 무쳐주세요. 꽈리고추만 쪄서 무치는 것보다 새송이 버섯을 같이 쪄서 식감이 장난이 아니게 맛있는 꽈리고추찜이 완성됐습니다. 식사 맛있게들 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